그 이야기를 그대로 이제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되면은 밑에 분모에 누가 있어서 x가 있는데 x가 어디로 가니까?
X. 0.
0으로 가니까 반드시 fx한테도 뭐가 있어야 한다고?
X.
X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한다고. 그럼 x를 하나로 묶은 상태에서 여기 뒤에서 약분을 하고 limit x에다 0을 넣었더니 1이 됐다는 말은 여기 괄호 부분에 있는 이 파란색 밑줄 부분에는 x가 있는 애들은 다 x가 어디로 가버리니까?
0.
0으로 가버리는데 1이 남으려면 맨 뒤에 이렇게 누구만 남아 있어야 한다고?
1.
1. 그럼 여기에는 몇 차가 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다시 되돌려 봤을 때 이렇게 다 곱해주면은 여기 1에다가 누가 곱해지니까?
X.
X가 곱해지니까 분자에 있는 fx는 제일 낮은 차수가 몇일 수밖에 없다고?
X.
X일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최저차항의 계수가 몇이 된다?
1.
1이 된다. 알겠죠? 그걸 이어서 이제 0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어디로 간대?
1로.
1로 간대. 그럼 여기 fx한테도 누가 있어야 돼?
X Y.
x-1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생각해 달라고. x-1이 있으면 여기도 x-1이 있을 거니까 이렇게 약분을 하고 여기 뒤에 뭔가가 남을 거 아니야?
네.
근데 그게 딱 계산해서 얼마가 돼야 돼?
1.
1이 돼야 돼. 근데 이거를 방금 위에 걔처럼 어떻게 생각해 주면 좋냐면 x-1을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얘를 이렇게 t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여기 있는 얘는 x가 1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그래서 이 안에가 다 뭐에 대한 식으로 써 있다고 생각을 하면 t에 대한 식으로 써 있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가 t가 몇 차가 들어있든 간에 t가 들어있는 인간들은 다 몇이 될 거고 0이 될 거고 t가 이제 없는 무슨 항이 생기겠어?
0. 3.
상수항은 몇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1.
1이 이렇게 딱 나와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얘를 방금 위 거랑 개념을 또 똑같이 전개해 보면 요 놈은 그냥 여기 안에가 3차였다고 가정해보자. 그럼 t의 몇 제곱이 되고?
4.
4제곱. 계수가 뭐가 있는지 상관없어. 그리고 bt 세제곱, 그 다음 여기 뭐 c라 하면 ct 제곱, 그 다음 플러스 마지막에 누구?
T.
T 이렇게 생긴다고. 근데 사실상 이 t는 원래 누구라고 치환했으니까?
X Y.
x-1이라고 치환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x-1에 대해서 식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 이런 뜻이야. 이렇게. 그럼 맨 마지막에 있는 이 x-1한테 계수가 몇이 있을 거라고?
1.
1이 있을 거란 거라. 이 극한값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이 분자를 이제 이 하나하나 x-1을 하나로 생각을 해주면 이 x-1에 대한 최저차가 나온다 이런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 밑에 걸 이제 보시면 여기는 애가 뭘로 묶이죠?
X
x-1. 그래서 x-1로 일단 이렇게 다 나눈 거야. 그리고 나눠 봤더니 이렇게 된 거잖아요.
A
근데 여기서 이제 x를 몇으로 보내주면 1로 보내주면 여기 몇이 되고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면서 이렇게 극한값이 몇이 나온다?
1로 0 0 3
3. 그래서 이런 극한값이 3이 나온다 이 말이야. 근데 이놈을 뭐에 대해서 생각해주면 얘를 그냥 그 느낌을 다 이렇게 뭐로 봐준 거야? 그냥 x로 그냥 봐준 거야.
X
그래서 x로 봤을 때에 무슨 차항을 본다고?
최저
최저차항으로 나눈 거랑 똑같더라. 뭐 그런 이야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해할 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주면 좋냐라고 하면 분모가 x가 a로 간대. 그러면 분모가 어디로 가?
0으로
0으로. 그럼 여기 위에도 누구를 갖고 있어야 한다?
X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이니까?
1
1이니까 x-a를 반드시 갖고는 있는데 요 놈에 있는 이 분자를 이렇게 x-a로 양 위아래를 똑같이 이렇게 나눌 거냐. 그럼 여기가 약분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를 a를 넣었음에도 몇이 나오려면 3이 나오려면 마지막에 상수항이 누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라고?
3 3
3. 대신 여기는 누구에 대한 식으로 써 있다고 생각해야 3만 딱 남겠어.
X
x-a. 그렇죠. 그래서 x-a에 누가 있어야 되겠어?
제곱
제곱이겠지. 왜냐면 이건 몇 차니까?
3차
3차니까 여기랑 여기랑 곱해야 3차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럼 그 다음은 x-a에 몇 차가 있을 거고? 1차가 있을 거고. 대신 이 두 번째 있는 계수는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래서 여기 몰라 이 말이야. 뭔 말인지 알았지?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우리가 fx를 써보시면 x-a에 대해서 3차로 써 있을 거고 가운데 있는 2차는 뭔지 모르고 제일 낮은 차수에 있는 요건 요렇게 생겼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fx를 우리가 이제 아 이렇게 생길 수도 있겠구나라고 상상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 전부 다 누가 들어가 있어?
X
모든 항에 x-a가 하나가 들어가 있지. 그러니까 이 모든 항에 x-a가 최소한 하나씩 있으니까 이 바깥쪽으로 누가 묶인다고?
X
x-a. 그래서 여기 x-a를 약분하면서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알겠니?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무슨 항이라고?
최저
최저차항을 볼 수 있는데 얘는 이제 x에 대한 최저차가 아니라 x-a에 대한 최저차다 이 말이야. 아까 0으로 가니까 x에 대한 최저차. 근데 얘는 x가 이제 어디로 가니까?
A
A로 가니까 x-a에 대한 최저차를 알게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았어요?
네.
자, 그래가지고 뒤로 먼저 쭉 좀 더 가볼게. 우리 여기 보면 18번 봐봐. 기억이 날련지 모르겠다, 니네. 이거 마더텅에서 방학 때 풀었던 거야.
이거
<laughs> 그거를 한번 지금 먼저 해봐. 그리고 나서 같이 또 다시 봐봅시다.